번 보자. 사십오 번은 뭐 사십사 번보다 훨씬 쉬워. 사십사 번에 그냥 일부분 문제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얘가 실수 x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항상 성립. 인수분해 안 됩니다. 뭐? 그림을 찾는다. 그림 찾기. 그러면 이걸 이차함수라고 인정하면 항상 영보다 뭐 해야 돼? 크거나 같아도 된대. 그러면 크려면 요렇게 생겨야 되고, 아, 같아도 되니까 붙는 것까지 가능. 그러면 안 붙는 붕붕 떠 있는 놈은 x축하고 교점이 없, 없으니까 영보다 작다고. 그 다음에 x축하고 붙었으니 교점 하나, 요렇게 계산해야 되고, 최종적으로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어. 그래서 요거 판별식의 요거는 위아래랑 헷갈리면 안 돼. 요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거든. 판별식의 부등호는 교점의 개수다. 그래서 판별식 칠게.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다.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정리해 주시면 십육 케이 플러스 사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 됩니까? 어, 십이, 사. 오케이, 좋아요. k는 요렇게. 작으면 뭐였죠? 사이값. 사랑 십이 사이. 여기 있는 거 정수 다 더하세요.